それゆえ我が血を、竜陰の力を利用するというのですか。
얘가 얘를 데려간 애지?
力を得るため、
고통과 공포를 계속 잊고 싸울 순 없다.
戦い続けるなど、私はその生 き方を歪めたくはないのです。
인간이 살아가는 방식을 비틀고 싶지 않다.
この屍の山を見ろ。もはや尋常の術ではアシナは守れぬ。
아시나는
私は健一 郎ほど強くはなれません。
저는 겐이치로 공만큼 강하지 않습니다.
何を す べきか
무엇을 해야 할지 아직도 모르겠습니다. 나 이거 피 언제 닦이는 거야?
わからぬのです。
물에 들어갔다 나와야 되나?
あれから随分と経つ。待ったとて無駄なことだ。
무슨 말인지 모르겠군. 데려가긴 했지만 그렇게 막 엄청 나쁜 애는 아닌가 보네. 이게 근데 되게 헷갈리는 게 뭔지 알아? 일반적일 때는 쉬프트가 뛰는 게 맞거든? 막 달리기? 근데 싸울 때는 또 헷갈린다? 다크소울은 또 스페이스바가 구르기다 보니까 이게 되게 헷갈려 지금 나. 자꾸 회피할 때 점프하고 점프할 때 회피하고 막 바뀌어가면서 해. 키를 바꿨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헷갈려. 일로 내려가는 건가? 저기 아이템이 있긴 한데 뭔가 미끼 같은데 가도 되는 거 맞아? 이거 길 찾는 것도 빡세대요? 그래?
我鬼は刑部正隆なり。
어이!
大手もこの刑部が
쥐는 아이템 쓰고 나도 말 줘! 저 오니교부야 제가? 오, 야, 저 뭐야?
行くぞ鬼影。
어? 어우, 미친놈이네 저거. 와! 와. 와, 두 번 공격. 와. 오!
와, 뭐야? 오. 네, 안녕하세요.
国取り戦の品衆、その戦を見せてやろう。
어! 와. 개세네. 와. 죽어.
鬼の首、まだ落ちておらぬぞ。
와, 뭐야 이게? 아니, 뭐야 이거?
ひとたびでは足らぬ。なら幾度でも切るまでの。
아. 막았. 아, 고정 안 해놨다. 아, 고정을 안 해놨어. 와. 고정을 못했어, 고정을. 와.
재밌다. 야, 1대1은 진짜 재밌다. 와, 1대1 개재밌어. 할만한데? 야, 이게 1대1은 재밌네. 그래, 이게 1대1은 재밌어. 적귀 얘기는 하지 맙시다. 개빡치니까.
我鬼は刑部正隆なり。大手もこの刑部が通
아, 말할 때 때릴라 그랬는데 눈치도 빠르셔라. 일로와. 아, 저거 아프다. 욕심 안 부리고. 뭐야? 아, 개빡세다. 좋아, 좋아, 좋아.
ひとたびでは足ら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なら幾度でも見るまでの
고정. 고정.
は開かぬもん。
카메라 고정. 아, 카메라 고정이 풀렸어. 아, 아까도 그랬는데. 아, 죽고 살아난 다음에 고정을 자꾸 까먹네. 아, 날 막지 마라. 이번에야말로
我鬼は刑部正隆なり。
너가 노가리 깔 때 때려주지.
大手もこの刑 部 が
아, 안 된단 말인가? <laughs> 왜 맞았지? 둘, 셋. 오! 하나, 둘, 셋, 넷. 회전배기. 일로 와. 어, 뭐야. 아, 고정이 왜 풀렸지? 아, 뭐야. 아, 고정 왜 풀렸어. 죽지도 않았는데. 아, 너무 어이없네. 자꾸 기술적으로 나 패배하게 만들 거예요? 일로 와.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체력 먹고 천천히 천천히.
와! 와!
まだ立つか。源一郎は荷を負いすぎておる。お主もう一つと見えるわ。
그렇지! 오니교부와 마사타카, 넌 내꺼! 마음속에서 숨쉬는 희귀한 강자와 싸웠던 기억. 기계장치 통. 골격에 심을 심어 넣으면 닌자의 송곳니를 더욱 날카롭게 연마할 수 있다. 그렇구만. 오, 2렙 됐어. 이게 얼마만에 렙업이야. 맨날 쳐맞아가지고 렙업 못하고 경험치 까여가지고 렙업 못했었는데. 불상 어디 있는 거지 근데? 저쪽 가면 나오나? 다크소울 게임이면, 아, 여기 있네. 일단 여기 앉은 김에 가죠. 가서 업그레이드 하고 옵시다. 수주옥을 통해서 하나밖에 없는데. 싸움의 기억. 아, 뭐야. 공격력을 강화했습니다. 오, 우와. 요, 공격력 올라간 거야 이제 나? 상점에 뭐 있는지 봐달라고? 이 게임 상점도 있었습니까? 처음 알았네.
お主と。
はい。
お主と苦労さん。
ま、あし。
お主とおくそ。
はい。ま、あしです。
응? 아, 뭐야. 나 너랑 왜 대화가 안 돼?
お前さん、面白いものを手に入れたな。それは、からくり筒、 忍び義手、芯となる仕掛けよ。
기계장치의 통, 닌자 의수의 핵심이 되는 장치지.
どれ、仕込んでやろう。
장치해주겠네.
この仕掛けで何ができる？
芯となるこの仕掛けがあれば、筒薬と組み合わせ、お 前さんの忍び義手の牙をさらに研ぎ澄ますことができる。
핵심이 되는 이 장치가 있다면 통약을 조합해 내 닌자 의수의 송곳니를 더욱 연마할 수 있지.
筒薬とは何だ？
からくり筒と ともに使う
기계장치의 통과 함께 사용하는 철가루 혹은 화약이라는 것이 있다네.
あるいは炎症といっ たものじゃ。
약간 총으로 바꿔주는 건가?
使えそうな筒薬 を見つけたら持ってくるといい。
쓸만한 통약을 발견하면 가지고 오게나. 기계장치 통을 넣었습니다. 가장 처음 만날 수 있는 상인이 숨겨져 있어요. 아, 그래? 얘 원래 표주박 C 넣어주는 애 아닌가?
狼殿。
됐다. 없네.
では、また。
네, 안녕하세요. 모르겠네. 상점은 안 보이네. 일단 가보자. 방금 만난 그 오부 교부? 걔가 첫 번째 보스인가요? 이 게임에? 여태까지 그러면 절귀? 걔는 보스가 아니었던 거지? 이거 파밍 잘해. 어?
一心の病、やはり 重いようじゃ。
이신의 병, 중증 같다.
うん。たとえ源一郎がおると、芦名の国長くはなさそうだの。
겐이치로가 있다고 하더라도 아시나국은 오래 버티진 못하겠다.
して、もう一つの任は。城の蛇谷の側が黒 笠で騒がしいようじゃ。
성의 뱀계곡 쪽이 검은 삿갓 때문에 소란스러운 듯하다.
ならば次はそちらよ。だが細心 にな。
그래도 신경을 써야 한다.
黒 笠のムジナ、生中にはやれぬぞ。
검은 삿갓의 오소리는 쉽게 죽일 수 없으니. 다음 보스는 검은 삿갓의 오소리인가? 이렇게 힌트를 주나. 세잖아. 아, 뭐야? 세잖아. 미안하다. 약한 줄 알았다. <laughs> 약한 줄 알았어. 엄마 깜짝이야. 여기 뭐야?
아! <laughs> 아, 이거 다시 갈게요. 약한 줄 알았어. 왜 이렇게 세? 모자가 방패였어. 똥자루만 하길래 약할 줄 알았더니. 어차피 아이템 주는 애들도 아니고 얘는 뭐. 저 쳐다보는 거 봐라 저거. <laughs> 저거 먹어야 되는데. 야, 딴 데 봐. 멍멍아, 딴 데 봐, 딴 데. 어이, 어이. 여기 보는 거 아니여. 딴 데 봐, 딴 데. 아, 나 저게, 아씨. 딴 거 보라니까. <laughs> 멍청하기는. 저거 먹어야 되는데. 어떻게 먹지 저거? 딱히 올라갈 수 있는 게 안 보이는데? 이렇게 가야 되나? 아공의 사탕. 아공의 가호를 받은 사탕. 일시적으로 공격력과 체간 공격을 강화한다. 오. 어차피 안 쓸 아이템이죠. 아, 저 녀석은 <laughs> 나를 처음에 그렇게나 괴롭혔던 그 녀석 아니야? 지금도 장담할 수 없는데. 하지만 내가 그때보다 나아진 게 있다면 지금은 패드가 아니다 이 자식아. 근데 잠깐만, 저쪽 안 돼! <laughs> 아니 나 실패할 때 극혐이네. 아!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laughs> 오! 오! 아! 아니 여기서 태어나게 해주면 어떡해?
안녕? <laughs> 아시아나 본성이구나 여기가. 좋다. 잘 꾸며놓고 사네. 와, 개쩐다 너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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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뭐야 씨발. 와, 와, 얘들아 이거 어떡하냐. 아, 아, 아. <laughs> 겁나 무서워. 아니 뭐야 여기. 와, 개사기꾼들이 아니야 이거. 이게 뭐야. 야, 붙어봐. 까짓게 뭐 얼마나 되겠어? 와, 된다 돼. 되는 애여서 되는 애. 되는 애여서 되는 애. 야, 세네 세. 야, 이거 어떻게 잡아. 불 붙여놔서 불 쏘라고? 뭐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아, 키가 너무 헷갈려. 근데 점프랑 회피기가 너무 헷갈린다. 바꾸면 바꾼 대로 헷갈리고 안 바꾸면 안 바꾼 대로 헷갈리고 이래저래 헷갈리네. 응? <laughs> 응? 응? 아, 뭐야. 어머 어머, 왜 그러세요? 자, 일단은 저놈부터 잡아야겠네요. 조용히. 아, 얘가 날 쳐다보고 있었구나. 아? <laughs> 아니 여보세요. 죽은 줄 알았지? 한 놈은 보냈다고.
회전배기! 아! 으악! 으악! 너가 세다. 너가 세. 너가 세. 너가 세. 인정. 네가 세. 너가 세다고. 잠깐만, 얘랑 저 멧돼지랑 싸움 붙이면 누가 이길까? 서로 안 싸우려나?
本当にあれを。
어? 잠깐만, 저게 아무래도
ああ、だが仕方なかろうと。
해보자.
アキナは今や存亡
지금 얘네가 지금 쟤가 컨트롤이 안 되는 것 같거든?
など構 っている
네, 슬슬 데려와 봐야겠다. 이거 낚시 아니냐고? 혹시 모르지. 얘들아, 그 불소 어디냐? 아, 못 나간다. <laughs> 아, 진짜. 회생각? 와, 너무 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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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방금 만난 그 사무라이 말 타고 있는 애보다 진짜 훨씬 어려워요. 진짜 <laughs> 훨씬. <laughs> 소가 잡몹은 다 잡아주긴 하는데 다 끌고 가자고? 그것도 좋은 생각이다. 야, 다 끌고 가자. 그래 그래. 걔네를 우리 편이라고 데려가는 거야. 좋은 생각이야. 얘네를 다 데려가는 거야. 얘들아, 너네 일 좀 하자. 나랑 같이. 나랑 같이, 나랑 같이, 나랑 같이, 나랑 같이, 나랑 같이, 나랑 같이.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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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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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너네 잡몹들은 필요 없어. 망치 아저씨만 필요하다고. 일로와. 그렇지, 그렇지. 어이구, 잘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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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때리면 안 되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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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 아저씨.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이, 왜 이래 자꾸.
그렇지. 아저씨, 아저씨. 자, 들어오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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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시고. 입장, 입장, 입장. 입장, 입장. <laughs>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입장, 입장, 입장. 입장하세요, 입장하세요. 그렇지, 입장, <laughs> 그렇지. 입장 좋고. 난 몰라 이제. <laughs> 나 이제 가만히 있자. 난 죽은 줄 알겠지? 난 가만히 있는 거야 이제. 부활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 죽은 척 하는 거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미친 상태가 안 되잖아. <laughs> 와!